자, 한 분 한 분 우리 프로듀서 그리고 연출 그리고 전 배우들이 함께 지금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자리에 앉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박칼린, 이정열, 정영주, 최재림, 서경수, 오소연, 전성민, 전예지, 안재영, 백형훈, 임현수, 변정주, 박용호 이렇게 배우분들과 연출자분들께서 함께 자리를 해주셨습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짧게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자리에는 프로듀서님과 연출님도 함께 자리를 해주셨는데, 자, 그 전에 우리 전 출연진들 한번 짧게 자기소개하고 짤막한 인사 한번 우리 연출님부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넥스트 투 노멀의 연출을 맡은 변정주입니다.
네, 마이크를 전달해 주시죠. 그렇죠, 네.
네, 안녕하세요. 넥스트 노멀의 다이애나 역할 맡은 박칼린입니다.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데임 역의 이정열입니다.
네, 이번에 새엄마 다이아나로 하게 된 정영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초연에 이어서 다시 게이브로 돌아온 최재림입니다.
그래서 재연에 이어서 게이브로 돌아온 서경수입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3연째 나탈리 하고 있는 <laughs> 오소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나탈리 역을 맡은 전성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에 새로 나탈리 역을 맡은 전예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에 새로 헨리 역할을 맡은 안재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헨리 역의 백형훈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파인 베든 박사 역을 맡게 된 임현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극중 제작자 역을 맡은 박용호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마이크를 좀 이쪽으로 넘겨주시겠습니까? 마이크가 두 개가 있어서요. 한쪽 끝, 한쪽 끝.